오늘의 한마디 복습 시간입니다. 지금까지 배운 세 가지 오늘의 한마디 표현을 떠올리면서 한번 대답해 보세요. 첫 번째, 꿈은 이루어진다. 그렇죠. 梦想成真,梦想成真. 두 번째, 너 형 있니? 는 뭐라고 했었죠? 你有哥哥吗?你有哥哥吗? 있어. 어, 이 사람이 내 형이야. 有. 이 사람은 这. 내 형이야. 是我哥哥. 세 번째, 너 핸드폰 있니? 는 뭐라고 했었죠? 일단 핸드폰은 手机 기억나시죠? 없다, 没有 이 두 단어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너 핸드폰 있니? 你有手机吗? 없어. 没有. 나 핸드폰 없어. 我没有手机. 네, 이제 다시 한번 보면서 한번 읽어볼게요. 梦想成真,梦想成真. 너 형이 있니? 你有哥哥吗? 음, 이 사람이 내 형이야. 有，这是我哥哥。너 핸드폰 있니? 你有手机吗？你有手机吗? 없어. 나 핸드폰 없어. 没有，我没有手机. 자, 이제 네 번째 오늘의 한마디 소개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你几点睡觉？我十一点睡觉。한 번 더 읽어보죠. 你几点睡觉？我十一点睡觉。 자, 이제 학습지 네 번째 칸에 요 두 개의 문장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어, 마찬가지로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대답할 문장은 B, 이 한 문장이에요. 일단 두 개의 문장을 모두 네 번째 칸에 적어봅시다.
어떤 의미일지 한번 또 생각해 보죠. 생각해 보면서 어, 적어 볼게요. 아는 단어가 몇 개 보이죠? 자, 이제 해석을 한번 해보죠. 니, 너는 几点, 几는 몇이라는 뜻이었죠. 点, 음, 뒤에는 우리 아직 안 배웠어요. 睡觉 역시 배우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 我十一, 아, 숫자인 것 같죠? 십이 하면 십일. 그리고 点睡觉. A와 B 두 개의 문장 중에서 가운데 요 几 부분, 십이 부분, 그리고 니와 워 요 부분만 다르고 뒤에는 모두 똑같네요. 네, 문장 속 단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너, 몇, 시, 아, 点는 시, 시간을 나타내는 뜻이고요. 시각을 나타낼 때 쓰고요. 睡觉는 잠자다 라는 뜻이네요. 그리고 음, 밑에는 어, 네, 똑같죠. 그래서 해석하면 너 몇 시에 자니? 음, 나 열한 시에 자. 어, 본인의 일상의 생활 속에 어, 하나, 한 가지 질문이었네요. 어, 몇 시인지 물어본 이 부분만 숫자를 넣어서 대답을 어, 한 셈인데요. 자, 그러면 A 문장에는 질문하는 말인데, 질문하는 문장인데 마가, 의문을 나타내는 마가 없습니다. 아, 왜 그럴까요? 그 이유는 바로 이 几라는 단어 때문이죠. 지 자체가 의문을 나타내기 때문에 문장 끝에 굳이 마를 붙이지 않아도 의문문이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이쪽에 왼쪽에 어, 의미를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. 네, 해석을 써보면 너 몇 시에 자니? 나 열한 시에 자. 어, 양쪽을 비교해 보시면 어, 우리말 어순과 어, 완전 똑같게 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너 어, 문장 속 단어만 그대로 해석을 해도 어, 바로 해석이 나오죠. 너 몇 시 잠자다? 나 열한 시 잠자다. 네, 문장식으로 해석하면 너 몇 시에 자니? 나 열한 시에 자. 라는 문장이 되죠. 다시 한번 읽어보고 마치겠습니다. 너 몇 시에 자니? 你几点睡觉? 나 열한 시에 자. 我十一点睡觉. 오늘의 한마디 마치겠습니다.